무조건 처벌을 한다 하기보다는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교육을 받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광의 김효빈 변호사입니다. 잘 지내셨을까요? 최근에 촉법소년 연령이 하향된다는 기사를 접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내용이다 보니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나왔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요즘 청소년이 벌인 흉악범죄가 촉법소년이라는 이유로 처벌을 받지 않았던 사례들이 꽤 많았죠. 그럼 오늘은 김효빈 변호사님과 촉법소년 연령 기준에 관한 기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내용에 따르면 촉법소년의 연령을 한 살 낮춰 만 십 세 이상부터 십삼 세 미만으로 하는 개선안이 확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개선안이 소년범죄 흉토화에 어떻게 작용될 것으로 보이시나요?
현행 체제에서의 촉법소년, 즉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소년들의 범죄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하더라도 일만여 건을 달았다고 합니다. 어, 그 중에서는 본인들의 지위가 이제 촉법소년임을 알고 이를 악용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촉법소년의 연령을 하향하는 건 소년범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요. 다만 형사 피의자의 연령에 따라서 일반적인 수사 과정을 거치기도 하고 뭐 소년범 사건으로 처리되기도 하고 학교 내에서는 징계 문제 등이 이제 수반될 수 있기 때문에 관련 절차가 보다 이제 정치하게 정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호사님은 이번 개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는 이번 개정안을 저는 찬성하는 입장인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정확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천구백오십삼 년에 소년법이 제정되고 그때부터 촉법소년 개념이 등장했는데요. 지금으로부터 거의 육십구 년, 거의 칠십 년 가까이가 지났죠. 그동안 뭐 스마트폰이 보급되고 인터넷 등 각종 온라인 매체가 발달했기 때문에 요즘 소년들이 칠십 년 전의 소년들보다 더 많은 간접 경험을 하게 된 거는 사실입니다. 어, 그런 만큼 단순히 연령이 낮다는 이유만으로 어, 잘못을 용서해 주는 게 과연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촉법소년 연령 하향을 기본적으로는 찬성을 해요. 어, 다만 그 나이대 연령의 친구들이 성인에 비해서 사리 분별력이 떨어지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처벌을 한다 하기보다는 이제 엄정한 처벌을 받을 수 있음을 배우게 하고 동시에 교화에 집중해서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교육을 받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현재 청소년 사건을 많이 수행하고 계신데요. 청소년이 연루된 사안은 어떠한 특이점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청소년 사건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양극화인 것 같아요. 소년범들을 마주하면 자신의 어떤 행동이 잘못인지 배우거나 그럴 기회가 굉장히 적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정말 영악하게도 자신의 이익을 철저하게 보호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확인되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일반화의 오류에 빠지지 않고 당사자인 그 소년의 성장 배경이나 현재 처한 상황 등을 세밀하게 바라보는 게 특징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촉법소년은 참 오랫동안 법조계에서도 문제가 됐고 사회적으로도 관심이 많이 부각되는 그런 쟁점인 것 같아요. 미성년자 중에서도 촉법소년은 사실 정말 어린 친구들입니다. 우리 사회의 보호와 어른들의 관심, 적절한 교육이 필요한 나이임은 분명한데 이제 그런 여건은 부족한 데 반해서 소년들이 변하는 속도가 너무 빠른 것도 사실입니다. 촉법소년의 범죄율이 증가하고 있고 단순한 실수에서 나아가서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이용하는 사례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연령을 하향한다 해서 본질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는 건 당연하겠습니다. 형벌이 있다고 해서 우리 성인들이 죄를 안 짓는 건 아니니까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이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훈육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과 사회적인 관심을 계속해서 갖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뭐 촉법소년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많이 공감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